옛날 어린이들은 호환, 마마, 전쟁 등이 가장 무서운 재앙이었으나 현대의 어린이들은 무분별한 불량 불법 비디오를 시청함으로써 비행 청소년이 되는 무서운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우수한 영상 매체인 비디오를 바르게 선택 활용하여 맑고 고운 심성을 가꾸도록 우리 모두가 바른 길잡이가 돼야겠습니다.
한 편의 비디오, 사람의 미래를 바꾸어 놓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요, 그러면 뭐 낙서 그래요. 백 개당 얼굴에다 낙서하는 거 그거 뭐 해보지 뭐.
한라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니, 한라 오빠가 벌써 백, 별풍선 백 개 쏘면 어떡해요? 나는 한 개가 어디다 해야 되는 거예요? 아, 정말 어떡해. 나 또 해야 돼? 자, 그럼 여기 먼저 여기다가 합시다. 아, 저 예쁘게 해야 될 텐데. 약간 뭔가 약간 필승 코리아 같지 않아요? 필승 코리아? 이렇게. 이렇게 어때?
송이 하트 먹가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오른쪽 코 아래쪽에 콧물 그려.
아! <laughs> 야! 아, 나 약간 빙구 같아. 이거 하고 파파라치 춤 좀 대박이겠다. 짱이시다고? 누가? 못 가봐 짱이라고? 미쳤나? Oh my god. Oh my god. <laughs>
하트 먹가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왼쪽 눈에 동그라미 크게 물결표 그려.
아, 뭔가 이 강아지 진짜 어디선가 보내고 만다. 오빠! 미쳤나 저게? 아, 아, 오빠 미친 거 아니야? 나는 밤탱이 됐잖아. <laughs> 야! 잠깐만, 나 파파라치 춤 한번 출게요. 모자 벗어보라고? 오빠! 갓나 새끼! 오빠! 나 이거 쓸래! 태국이야. 야! 정말 오빠들 진짜 위, 진짜 위험한 거 아니야?
송이 하트 먹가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귀 닫고 열 바퀴 빨리 돌고 춤춰.
와, 진짜 미치겠네, 진짜. 아, 죽었어, 니네 진짜. 어, 어머, 어, 완전 섹시한 거 같아. 우와!
우와, 완전 크다. 아, 대박. 우와, 진짜 크다. 우와, 와, 완전 자신감 생겼어. 우와, 우와, 못 가봐, 한 개 가서. 어머. 여러분, 볼게요. <laughs> 아, 나 좀 못가자 죽여버린다. 아하, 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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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야, 지금 빙빙 돌아간다니까? 아, 엄마, 미치겠어. 야! 어, 모두 다 뺏겨졌어. 어, 어, 저, 저, 아, 메스꺼워, 갑자기 멀미하는 것 같아. 열박이 추가라고? 저게 진짜.
너에게 빠져버렸어 눈치 눈치 없이 눈치 없이 자꾸 왜 네가 주는 밟고 밟고 나나나나 너만 자꾸만 찾게 돼 바보같이 지지 날 쳐다볼 때까지 날 사랑할 때까지 멈추지 않을래.
야, 빨리 노래해야 돼.
널 감시할래. 내가 너의 팬이 돼줄래. I'm a paparazzi paparazzi 매일 널 따라다니지.
아기배틀님 추천 감사합니다.
I'm not gonna watch it, gonna watch it. 넌 언제나 my superstar. I'm a paparazzi, paparazzi. 너는 나 어디를 가든지 I'm not gonna watch it, gonna watch it. 내 눈을 피해 숨지 못하지. Paparazzi.
아, 망치 무너졌어.
불안 불안해서 불안해서 자꾸 예감들의 혼란 혼란. 나나나나 너만 자꾸만 찾게 돼 바보가 됐어 됐어. 네가 네가 없음 네가 없음 왠지 하루 종일 미치겠음 겠음. 또또또또 더는 더 이상은 못 참아 숨바꼭질질질. 날 쳐다볼 때까지 날 사랑할 때까지 멈추지 않을래.
로지 유이바람님 추천 감사합니다.
널 감시할래. 내가 너의 팬이 돼줄래. I'm a paparazzi, paparazzi. 매일 널 따라다니지. I'm not gonna watch it, gonna watch it. 넌 언제나 my superstar.
아니, 못하겠어, 이제는.
I'm a paparazzi, paparazzi. 너는 나 어디를 가든지 I'm not gonna watch it, gonna watch it. 내 눈을 피해 숨지 못하지.
Yeah, yeah.
Paparazzi.
E R S in the building. Uh-huh, uh-huh.
아, 메스꺼워.
Two, zero, double one. 빠져들어 E R I C M superstars. My middle name is getting bitter, 밀어내도 들이밀어 paparazzi.
야, 그만해, 이제.
수많은 eyeballs 본체 많지 또 잘난치. It's coming at you, big avalanche. Now stop that. 다 전부 빌어줄게 going two, one, two. 자 시작해봐. That's what they gon' do. Gon' do.
I'm a paparazzi, paparazzi.
아이씨!
매일 널 따라다니지. I'm not gonna watch it, gonna watch it.
궁금한수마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넌 언제나 my superstar. I'm a paparazzi, paparazzi.
고생했네 선우씨.
넌 맨날 어디를 가든지 I'm not gonna watch it, gonna watch it. 내 눈을 피해 숨지 못하지.
야, 그만해! 그만해. 아, 아, 오늘, 오늘 생활 좀 하자. 아, 아, 나 진짜, 진짜 탈북하는 그 완전 옥동왕자 같아.